네, 오늘 말씀은요, 심히 즐거워하는 인생입니다. 말씀 제목이요. 오늘 내용이 이제 성벽 봉헌식에 관한 말씀이거든요. 바벨론 군대에 의하여서 이 주전 587년에 폐허가 된 이래 140년 동안 방치된 예루살렘 성읍이 재건되었으니 그 감격이 귀환한 사람들에게 매우 컸을 것이죠. 참 집요한 방해도 있었고, 네, 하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함께함으로 놀라운 일이 벌어졌기에 43절에요. 이날 무리가 얼마나 즐거웠으면, 이 43절에만 보면 즐거웠다라는 단어가 원어로 5번이나 이제 언급이 되며 성읍 재건으로 인한 공동체의 기쁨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 심히 큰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기쁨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또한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경험할 때 심히 기뻐할 수 있죠. 근데 세상이 주는 기쁨이라는 것은요, 일시적이고 심히 즐거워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참 이렇게 말씀을 따라 느헤미야에게 말씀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신 그 하나님을 경험할 때 심히 즐거워하는 인생이 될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심히 즐거워하는 인생이 어떻게 되어질 수 있을지 같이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심히 즐거워하는 인생은 나를 드리며 회개합니다. 27절부터 30절인데요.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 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벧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들에서 모여들었으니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성전과 성벽을 무너뜨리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신들이 쌓아놓았던 그 성벽들이 다 무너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성벽이 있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마침내 포기할 수 없는 것들을 포기하게 하시고 즐거이 그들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가 참 어렵잖아요. 그러나 나를 보호하기 위해 스스로 내가 쌓아놓은 성벽, 그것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때 심히 즐거워하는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한번 내가 육에 쌓은 육의 성벽이 무엇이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봐야 된다라는 거겠죠. 청소년용 큐티 묵상 간증이에요. 내가 쌓은 육의 성벽이라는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이 청소년부 선배는 이 아버지가요 매일 술을 마시고요 혈기랑 폭력을 일삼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아버지가 너무 두렵고 불안하다 보니까 스스로 잘해야만 한다라는 강박감이 생겼고요. 불신자 아버지의 구원엔 관심이 없이 모든 면에서 완벽해지고자 육의 성벽을 쌓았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던 중 대상포진이라는 사건으로 그렇게 공들여 쌓은 육의 성벽이 다 무너지게 돼서요. 하필 대상포진이요 얼굴에 와가지고요 동공까지 퍼지는 바람에 실명이 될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간 내 힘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왔던 모든 것이 끝나는 것 같은 깊은 절망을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네, 이제는 정말 그것으로 인하여서 삶이 달라지게 되고 제가 믿지 않는 아버지 구원을 애통해하며 구원의 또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까지 기도를 부탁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27절에 보면 이 성벽 봉헌식이 시작되는데 성벽 봉헌식의 핵심 의식은요, 성벽 밟기 봉헌 예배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성벽 밟기는 고대 이스라엘에서 성별을 위한 행진으로 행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그룹으로 나눠져 가지고요. 제가 이 이미지를 한번 보여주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추정하기로는 여기 골짜기 문에서 시작해서 반은 이렇게 위쪽으로 뭐 풀무망대, 뭐 옛문, 어문 이쪽은 느헤미야가 갔고요. 반대로 골짜기 문 밑에 분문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 이쪽 방향은 에스라가 갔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랑 에스라로 나눠져 가지고 나중에 저기서 이제 만나가지고 함께 예배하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하거든요. 그래서 한 그룹은 이제 시계 방향으로, 한 그룹은 반시계 방향으로 가서 성전에서 만나서 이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요, 느헤미야 시대의 성벽 그 위의 넓이가요, 약 3m 가량으로 성인 두세 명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걸을 수 있는 그런 정도였었다고 이렇게 말해줍니다. 또 28절에 보니까요, 이제 성벽 봉헌식을 하기 위해서 이제 퍼레이드 하려면 노래하는 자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28절 29절에요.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들 마을, 또 29절에 보면 벧길갈 게바 이스마웻들에서 모여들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건 뭘 말해주는 거냐면 레위 사람들이요, 자발적으로 참여하였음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당시 그들이 거주했던 이 지역들이요, 예루살렘에서 약 20km 반경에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죠. 30절에 보니까 찬양대가 구성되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봉헌식을 위한 준비로 정결 예식을 했다라고 하는데, 뭐 여러 가지를, 이 봉헌식의 시작은 정결 의식에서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어떤 정결 의식을 치렀을까? 뭐 여러 자료들을 찾아보니까요, 아마도 이때는요, 금식을 했을 수도 있고요, 속죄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을 수도 있고, 몸과 옷을 씻음으로 정결하게 했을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문이나 성벽을 이제는 정결하게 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곳이 거룩한 곳이었기 때문인 것이겠죠. 그렇다면 이 정결은 무엇이겠습니까? 회개를 뜻한다고 볼 수 있어요. 봉헌식의 기쁨에 앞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먼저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자 백성도 따라서 회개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 여러분, 회개는 누가 해야 될까요? 믿음의 제사장인 내가 먼저 회개해야 다른 사람이 회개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회개한 만큼, 회개했다라는 것은 결국은 죄인인 것을 아는 만큼 남을 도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 죄를 모르는 사람은, 회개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다른 사람을 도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얼마나 말씀에 깊이 젖어드느냐에 달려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되어지면 그 가운데 정말 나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지고, 그러다 보면 참 어떤 인생이 찾아와도 수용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묵상을 꼭 적는 이유가 거기에 있지 않겠습니까? 새벽마다 이 큐티 말씀으로 설교를 하는 저도요, 제가 따로 나눔을 적지 않으면 저의 것이 되지 않고 회개할 것이 없다는 식의 태도가 되어버리고, 결국은 영혼에 대해 무관심한 제 모습을 보게 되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참 이런 부분들이 또 회개가 되어져야 되는 걸 깨닫는 게, 이틀 동안 두 사람에게서 계속 이렇게 연락이 왔었는데, 그 연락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무관심한 모습을 보여지게 된 것이 이게 참 나에게도 또 회개가 되지 않기 때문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도요. 내 힘으로 쌓은 성벽이 무너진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할 나의 성벽은 무엇입니까? 또 한 가지는요, 나와 내 가정을 하나님께 봉헌하고자 내가 먼저 정결례를 행하며 회개할 죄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요, 심히 즐거워하는 인생은 차별이 없습니다. 31절에 보니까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해서요. 이 두 행진은 두 무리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성벽 위를 따라 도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각 무리가 지나는 장소들이 39절까지 이렇게 소개가 되는데 어디서 시작하였는가를 추정해 봤을 때는 이 31절을 봤을 때 아까 제가 사진으로도 보여드렸지만 골짜기 문에서 출발했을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31절에 보니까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해 갔다라고 하니까 분문 바로 전이 골짜기 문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출발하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 골짜기 문은 어디였을까요? 느헤미야가 있잖아요. 처음 예루살렘에 왔을 때 성벽 상태를 살펴보기 위해 출발한 장소가 골짜기 문이었었다라는 거죠. 이 골짜기 문에서부터 성벽 행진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은 뭘 말해주겠습니까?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또 그런 신앙 고백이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38절을 보게 되어지면요, 감사 찬송하는 다른 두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두 무리로 나눠져서 한다고 했잖아요. 한 무리는 에스라가 인도했는데 에스라가 앞장서서 인도했습니다. 이것은 오른쪽 방향으로 도는 행진은 에스라가 인도했는데 38절은 왼쪽 방향으로 도는, 이 행진에는 느헤미야가 있었는데 앞장서진 않았어요. 이 성전 봉헌식 행진에서 느헤미야가요, 겸손의 모습을 보여줘요. 느헤미야가 주도해서 성벽을 중수했잖아요.
충분히 생색이 날만하고 앞장설만 하죠. 그러면 앞장서서 이렇게 참 봉헌식 행진에 섰을 수도 있지만, 이 말씀에 보니까 한 무리는 제사장 에스라가 앞서서 이끌었지만 느헤미야는요 다른 무리에 속해 있었는데 뒤에서 따른 그 모습이 이 38절에 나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 중수를 하면서 온갖 산전수전 다 겪었잖아요. 그런 일들을 겪었지만 그러면서도 이것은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임을 인정하니까 앞장서서 이 봉헌식에는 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참 이 질서에 대한 부분들이 느헤미야가 참 잘 지켜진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에서는 에스라의 또 그 질서를 이렇게 인정해 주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이 질서에 대한 그런 순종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랬을 때 이제 43절에 보니까요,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43절은요, 이제 행진이 끝나고 성전에 모여서 지금 제사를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이게 우리나라 말 성경에는 즐거워했다라는 게 사실 한 세 번 정도, 하나, 둘, 셋, 네 번 정도 나오는데 원어로 보면 5번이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심히 즐거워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 이유가 여기 보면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는데 이 기쁨에는요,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까지 기뻐합니까? 부녀와 어린아이까지 즐거워하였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성경에서요, 사람들의 숫자를 셀 때 여자 부녀와 어린아이는 이렇게 세지 않았었거든요. 이들은 인구의 수에 포함도 그 당시 되지 않았는데 정말 이들이 즐거워하는 그 소리가 멀리까지 들렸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요, 교회 안에서는 누가 크게 즐거워하는 곳이 교회입니까? 세상에서는요, 건강하고 성공하고 잘 나가는 사람들이 큰 소리를 내죠. 그러나 이 공동체에는, 하나님이 주인이 된 이 공동체에는 연약하고 힘들고 아픈 사람들이 모여 즐거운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리가 더 멀리까지 퍼지고 많은 사람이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거죠. 돈 없고 가난해도 즐거운 소리를 멀리 내보낼 때 그 소리가 다른 힘든 사람들을 살리는 복음의 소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는 소리를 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런 사람들은요, 의지할 만한 것이, 붙잡을 만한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꾸 이상한 소리만 낼 거예요. 이상한 소리라는 것은 세상에서 이기고 또 이긴, 잘 되고 잘 된 그런 것들만 이렇게 내는 소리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 묵상간증 그 어른용에 보니까요, 심히 즐거워할 수 있는 비결에 보니까 4년 전 이제 아내와 친가 사이에 갈등의 골이 깊어져서요, 2년간 친가와 연락을 끊고 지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공동체의 기도와 아내의 적용으로 아버지 칠순잔치에서 극적으로 화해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갈등은 해소됐지만 편안한 환경에서 안주하고 싶었다고 고백해요. 자신의 평생 기도 제목은 가족 구원에 대한 간절함이었는데 그게 사라지면서 이를 위해 기도도 하지 않았는데요. 재작년에 아버지가 20년 넘게 운영하시는 사업장을 폐업하게 되어서요, 평생 일만 하시던 아버지가 이제 어깨 허리 수술을 받으신 후에 힘쓰는 일을 못하게 되자 친가 부모님, 무직인 동생을 제가 부양하게 되었다고 하면서요, 세 자녀와 장모님을 모시고 살기도 벅찬데 부양할 가족이 8명으로 늘자 책임감에 어깨가 무거웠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공동체에 이 문제를 나누며 조언을 구했을 때 이 환경이 부모님의 구원으로 이어지는 축복의 환경이 될 수 있음을 깨달아서 또한 가족 부양이라는 성벽 위에 올라야 하는 것이 한눈 팔지 않고 직장에 꼭 붙어 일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얼마 전 주일 예배 때 교회에 새로 오신 노부부를 보며 가슴이 뭉클하면서 우리 부모님도 하루속히 교회에 와서 구원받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지방에 사시는 부모님을 위해 그 지역의 교회 소그룹 모임이 만들어지게 되었다고 하면서 이분이 지금 그리고 있는 그 꿈은 온 가족이 함께 예배드리며 심히 즐거워하는 그날이 올 줄 믿고 계속해서 기도하겠다라고 이렇게 나눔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처럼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심히 즐거워하는 소리가 결국은 무엇이겠습니까? 즐거워하고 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다라는 것은 구원의 소리가 아니겠습니까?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하여서 그 즐거움의 소리를, 이 구원의 소리를 내는 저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나의 입에서는 어떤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까? 감사의 찬송입니까? 원망, 불평, 비난의 소리입니까? 난 어떤 소리를 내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것이겠죠. 또 한 가지는요, 내세울 만한 육적인 자랑이 없어도 차별 없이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심히 즐거워하며 복음을 멀리 퍼지게 합니까? 정말 세상적인 어떤 그런 자랑이 아닌, 복음의 소리를 이렇게 널리 퍼뜨리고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에 성벽 봉헌식이 있습니다. 이 성벽 봉헌식에 앞장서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였다고 하는데요. 정말 가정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신 내가 먼저 정결해지기 원합니다. 이 정결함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비추어 회개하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그러할 때에 나를 통하여서 또 가정의 이 성벽이 재건되어지며 나를 통하여서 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이 생겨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 느헤미야가 겸손의 모습으로 참 이 성벽을 내가 지었다라고 말하지 않고 정말 이 성벽 봉헌식에 다른 무리에 속하여서 그 뒤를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하나님, 우리도 이 하나님께서 해 주시는 일들이 있을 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겸손의 본을 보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심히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고 심히 즐거워하기 원합니다. 그냥 세상에서 잘 된 거, 좋은 것만을 보고 심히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신 것들을 보며 심히 즐거워하며, 또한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세상에서의 어떤 강함이 아니라 정말 차별 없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일로 심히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